안녕하세요, 잔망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구입해서 사용해보게 된 버티컬 마우스를 소개하는 자리를 가져볼까 합니다. 요즘 들어서 제가 오른쪽 팔이 조금 아파서 조금이라도 통증을 덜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생각보다 많은 통증이 또 이 약간 무리한 손목에 의해서 올 수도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버티컬 마우스가 꽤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걸 찾아서 버티컬 마우스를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구매한 버티컬 마우스는 지금 보시는 이 모델이고요. 버티컬 마우스 중에 제일 먼저 찾아지는 거는 아무래도 로지텍에서 만들어진 버티컬 마우스가 잘 나왔었는데요. 버티컬 마우스의 경우에는 사람에 따라서 적응에 실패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보단 좀 저렴한 모델을 먼저 사용을 해보는 것을 추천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저렴한 모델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약 6만원 선에 판매되고 있는 Delux 모델을 구매를 해봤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마우스가 그 Delux 모델입니다. 제가 이 마우스를 선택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요, 요 왼쪽에 보이는 요 동그란 부분, 요 부분입니다. 요 동그란 부분이 마치 트랙볼 마우스처럼 생겼는데요. 그 트랙볼 역할을 하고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요게 위아래로 내리면 왼쪽 휠을 위아래로 내리는 그런 효과가 보입니다. 요 왼쪽에 인터넷 브라우저를 쓸 때 백과 포워드에 해당하는 버튼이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 다음 이렇게 쭉 돌려서 보면 마우스 왼쪽 버튼, 오른쪽 버튼, 그리고 휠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정면으로 보면 정면에서 윗부분에 LED 화면으로 현재 이 마우스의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이는 정보를 보면 블루투스 1번으로 연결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배터리 충전 상태가 어떠하고, 그 다음에 DPI, 그래서 마우스 포인트 이동 속도가 어떻게 된다라는 거, 그 부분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아랫면으로 돌려서 이 아랫부분을 보면요, 전원을 on off 할 수 있는 요 버튼이 여기 있고요. 요 아래에 있는 요 동그란 버튼을 누르면 요게 USB를 꽂아서 사용을 하는 경우와 블루투스 1번과 2번, 그래서 두 개의 채널을 제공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아래 요 부분은 USB 단자가 이런 식으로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마우스 전체 모양이 보면 약간 투박해 보이는데요. 요거는 밑에 있는 받침대를 결합을 같이 시켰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 요 받침대는요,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살짝만 힘을 줘도 이렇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분리를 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요걸 분리해서 사용을 했을 때는 마우스 크기가 여전히 좀 크긴 크지만 그래도 위에서 봤을 때의 사이즈는 요 정도 사이즈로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요 밑에 받침대 여기 있는 게요, 생각보다 편해요. 요 부분이 이렇게 마우스를 쥐었을 때 새끼손가락부터 오른쪽 손목까지를 다 받쳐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요, 굉장히 손목에 편안함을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공식 사이트에서 찾아보면요, 세 가지 색깔을 지원하고 요 뒤쪽에 요 모양이 뭔가 그물처럼 씌워져 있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원래 처음에 들어올 때부터 부품이 다른 종류의 부품이 하나 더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갈아 끼우기만 하면 뒷부분의 모양은 살짝 바꿀 수가 있습니다. 한번 분리해서 결합을 해볼게요. 이 부분은 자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틈새를 잘 잡아서 당기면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되고요. 이런 식으로 바로 갈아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이 뒤에 있는 불빛을 나오지 않게 설정을 했기 때문에 불빛이 나오지 않는데요. 요거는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용 프로그램을 설정하기 위해서는 블루투스 상태에서는 불가능합니다. 아래에 있는 USB를 꽂아서 컴퓨터에 연결을 해주고요. 연결을 블루투스가 아니라 24GHz로 되어 있는 요 USB 연결 상태로 바꿔놓고 해당하는 소프트웨어는 다운로드 받은 것으로 실행을 하면 되겠습니다. 실행한 소프트웨어에서 보시면요, 요 지금 Light 세팅에서 요 지금 off로 되어 있는 것, 요것을 클릭을 해서 네온, 브레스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브레스로 한번 설정을 해볼게요. 브레스로 설정을 하고 지금 요 마우스를 보시면 이렇게 마치 숨 쉬는 것처럼 조명이 이렇게 들어왔다가 나왔다가 하는 그 동작을 반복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버튼 세팅을 통해서 주어진 버튼에 대해서 설정을, 이 세팅 값을 좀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요 DPI 같은 경우가 지금 보시면 800 DPI, 1200, 1600, 2400, 4000 DPI를 이런 식으로 바꿔서 설정할 수가 있고, 요 DPI 값은 좀 더 섬세하게 요 버튼을 바꿔서 이렇게 막대바를 조정을 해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된 DPI는요, 여기서 선택을 해서 해당하는 값으로 바꿀 수도 있는데, 여기 마우스 위쪽에 있는 요 버튼을 클릭을 하면 아까 설정되었었던 DPI 중에 두 번째 값, 세 번째 값 이런 식으로 값을 넘어가면서 바로 쉽게 바꿀 수가 있어서 내가 원하는 DPI 값으로 설정해서 쉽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요 마우스에서 요 왼쪽 오른쪽으로 돌릴 수 있는 요 휠 같은 경우는요, 위쪽으로 올리면은 left로 인식을 하고 아래로 내리면은 라이트로 인식을 합니다. 사실 처음엔 제가 좀 되게 어색했습니다. 휠을 돌리는 방향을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위쪽 방향으로 쓸어 올리는 게 오른쪽일 것 같고 아래쪽 방향이 왼쪽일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좀 불편해 보이게 구성을 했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실제 엑셀을 띄워서 엑셀에서 좌우 휠을 돌려보니까 이 부분이 좀 이해가 갔습니다. 보통 우리가 인식을 할 때 데이터는 왼쪽 맨 위에 있는 값이 처음 값으로 인식을 하고 아래쪽 방향 또는 오른쪽 방향으로 가는 것이 데이터의 진행 방향으로 생각을 하기가 쉽습니다. 위아래 휠을 아래로 쓸어내리면서 이렇게 아래쪽 방향으로 데이터를 내려다보는 것과 마찬가지로 좌우 방향에서도 제가 오른쪽에 있는 데이터를 봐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 순간 다음 데이터를 봐야지 라는 생각이 들어서 휠을 제가 아래쪽으로 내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와 같은 방향으로 보면은 오른쪽 방향이 휠을 아래로 내리는 방향으로 하는 것이 실제 우리가 데이터를 볼 때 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 마우스에서는 왼쪽에서 제공하는 Left Right 휠도 잘 사용할 수 있다는 거, 이 점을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마우스를 바꾼 지는 이제 이틀, 3일 정도 됐는데요. 확실히 팔의 통증 자체는 상당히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런데 확실히 손목을 좀 덜 쓴다고 해야 될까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섬세하게 움직여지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깝깝하게 느껴질 때가 꽤 있어요. 근데 이거는 아마 적응의 문제일 것 같아가지고 우선은 계속 사용을 해보면서 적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제 마우스 컨트롤력을 높이기 위해서 지뢰찾기 게임을 다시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사실 이 지뢰찾기 게임이 옛날 윈도우가 처음 보급되었을 때 마우스 사용법을 익히게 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다라는 그런 썰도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섬세한 마우스 컨트롤을 익히는데 지뢰찾기만한 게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이렇게 제 손목을 위해서 이번에 구매한 버티컬 마우스를 소개하는 요 영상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모델은 Delux Seeker라는 모델이고요. 딜럭스사에서 직접 만든 홍보 영상도 있으니까요. 그 영상도 한번 찾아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버티컬 마우스가 실제로 써보니까요, 생각보다 확실히 적응이 좀 어렵긴 합니다. 약간 낯설기도 하고 미세 컨트롤이 잘 안되는 부분들도 있고, 버티컬 마우스를 소개하시는 다른 유튜버 분들께서도 반복적으로 말씀하시는 부분인데, 실제 나에게 맞을 수 있는지 샘플을 사용해 볼 수 있는 환경이 있으면 꼭 샘플로 한번 사용을 해보고 구매를 결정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도저히 팔이 아파서 좀 개선이 필요한 상황에 이미 놓여 있는 사람이라면 생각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laughs> 삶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내 몸을 이 환경에 억지로 적용시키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